자, 반갑습니다. 주식멘토의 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진짜 진짜 초대박입니다. 자, 제가 구월 십일일 목요일에 아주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삼성중공업이라는 종목 기억나시죠? 제가 이 종목 추천드리면서 목표가 이만 오천 원대까지는 무조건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적중하면서 오늘까지 엄청난 폭등 랠리가 이어졌죠. 역시 제가 개발한 빅데이터 차트 패턴 시스템 정말 대단합니다. 어디서 사고 팔면 좋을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목표가까지 기가 막히게 적중하고 있다는 거죠. 자, 우선 여러분들이 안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팩트 체크를 위해 제가 구월 달에 따끈따끈하게 분석해드린 삼성중공업 분석 영상 함께 보시면서 진짜 맞는지 팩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삼성중공업 목표가는 얼마까지 상승을 할까요? 과연 이만 삼천 원대를 돌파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분석을 해드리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만 오천 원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으니까요. 보유자 관점이라면 제가 말씀드린 이만 오천 원까지 차분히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종목을 자, 보셨죠? 제가 강조드렸던 목표가 이만 오천 원대까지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고점이 삼만 천구백오십 원대까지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게 정확하지 않나요? 자, 이게 바로 어마어마한 빅데이터의 능력이고요. 에이아이, 인공지능의 최대 장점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혼자 매매하셔서 주식으로 돈 버셨나요? 지금까지 안 되셨으면 앞으로도 쉽지 않은 겁니다. 이제 제대로 배우셔야 할 때라는 거죠. 또 우리 직장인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심지어 주부, 학생분들 얼마나 바쁘게 삽니까? 일해야 되지, 거래처 미팅해야지, 애봐야지, 공부해야지, 시간은 없는데 돈은 벌어야겠고 얼마나 힘드십니까? 자, 이러한 심정, 이러한 마음 제가 누구보다 너무 잘 알고 있고요. 자, 이제는 머리 아프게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제가 개발한 자동 매매 시스템으로 이번에 한번 제대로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꾸준하고 안정적인 노후 대책이 필요하신 분들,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에서 자동 매매 시스템으로 지금 당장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주식 멘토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식 경력이 십 년이 넘었고 저처럼 십 년 이상 주식 투자를 했지만 돈을 벌기는커녕 계좌에 마이너스만 불어나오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주식시장에 뛰어들었는데 내 소중한 돈을 날린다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습니까? 이런 심정, 이런 마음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S증권사 출신인데 여기서 좋은 스승님을 만나서 시장을 바라보는 안목, 글로벌 자금 흐름을 파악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세력들의 흐름을 파악하게 돼서 여러 보조지표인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일목균형표, 수급 동향 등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하게 됐어요. 즉, 세력의 특성을 파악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개발자와 함께 협업해서 시스템을 만들게 됐는데요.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들게 됐어요. 지난 오 년간 backtest까지 마쳤고 지금 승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서 매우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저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구독자 일만 명, 이만 명, 십만 명까지 해서 실버 버튼 받는 게 제 꿈이기 때문에 무료로 공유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빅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 매매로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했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감각과 무성한 소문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빅데이터를 활용한 확률값 높은 테마 프로그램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하고 있고요. 자, 그럼 삼성중공업 이 차 목표가를 공개해드릴 예정인데 제가 여기 양봉 캔들 구간에서 추천드리고 오늘까지 쭉 매물대를 뚫어주는 급등 랠리가 이어지고 있죠. 자, 제가 추천드리고 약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세가 나온 건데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에 천만 원을 투자하셨으면 지금 삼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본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자, 이 종목 앞으로 상승 랠리가 이어질 호재 모멘텀들이 많은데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지 궁금하시죠? 자, 그럼 이 차 목표가를 공개해드릴 예정인데 이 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오직 저 해박사 유튜브를 보고 들어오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해드릴 예정이니 삼성중공업 종목의 이 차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이 종목 어디서 사고 팔면 좋을지 맥점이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삼성이라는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매매한 종목들 얼마나 수익이 발생했는지 쭉 살펴보면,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총 다섯 종목 매매했고요. 이수페타시스로 칠십만 원 수익, 삼화전기는 사십팔만 원 수익, 와이씨캠은 삼십만 원 수익, 필옵틱스는 이십일만 원 수익, 삼성중공업은 십사만 원 수익, 총 백팔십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제가 만든 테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자동 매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인 투자자분들에게 최적의 매매 시스템이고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당일 강력한 급등주를 찾기에 가장 나이스한 시스템이라는 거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투자 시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확률값을 계산해서 알려드리니까요. 유료 전환되기 전에 지금 바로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일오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일오칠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은데요. 중요한 건 우리 주린이분들이 앞으로 좋은 기회를 계속 잡으려면 투자 공부라는 게 잘 되어 있어야 하는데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 종목이 무슨 기업인지 어떠한 재료를 갖고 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초보자 시절부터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우리 주린이분들에게 이러한 시간을 최대한 줄여드리고자 제가 직접 개발자와 함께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프로그램 하나를 만들었는데요. 자, 바로 테마뷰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뭐냐면 당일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자동으로 추출해줘서 최상의 시점에 매수해주고 매도해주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빅데이터로 분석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든 거고요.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수학적 공식을 활용해서 확률값으로 추출해주는 빅데이터 시스템이에요. 제가 지난 오 년간 backtest까지 마쳤고요. 지금 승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으니까요. 선착순 열 분에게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일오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일오칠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매번 아무거나 매수해서 비싼 수업료 지불하지 마시고 제가 개발한 확률값 높은 자동 매매 시스템을 활용해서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 여름은 강원도가 아닌 몰디브 가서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